어.
많이.
살이 쪘다고?
많이 쪘어.
나는 보기에 이모가 이쁘기만 한데.
<laughs> 참말로 이쁘기만 해.
<laughs> 근데 이모를 뵌 지가 얼마나 오래됐네.
그게 지금도 이거 하고 다닌가?
그때가 언제야? 어떤 거?
일하고 다녀?
일은 하지. 근데 이게 밤이야?
어.
근데 왜 밤이 싹이 났어?
이제 여름 돌아온다고.
어.
그런 게 자기도 숙명이 있어갖고 싸게 올라와.
아, 숙명이, 이것도 숙명인가 보네.
그렇지.
<laughs> 그래갖고 이거를 이제
이거 안 올라오면 다 썩어 안에서.
요 싹을 뜯어가지고 이제 다시 손질해서 파시는 거예요?
그렇지.
안에는 괜찮을 거 아니야?
안에는 괜찮아.
안에는 괜찮아요?
그래, 나도 있다.
안에는 괜찮아?
안에는 괜찮은지.
하고 한 대에 얼마에 팔아요?
이거는 적은데 한 대 10,000원.
아, 적은 대로?
지금 여름이라 비싸.
그러지. 철이 아니라.
가을에가 싸지. 여름에는 항상 비싸. 근데 이제 장사하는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가져가지.
아, 오늘 토요일이라 그런가 조용하네, 시장이.
그래갖고 계속 그렇게 활동하고 있어.
저는 활동해요, 항상. 애들이 많잖아. 애들 가르쳐야 되니까.
몇 시간 니들이?
언니는 다 잊어버렸구나. 애들 넷이야.
우리하고 똑같네.
언니도 넷이야?
우리도 노이야.
<laughs>
우리는 어?
뭔 일하고 있어?
어?
뭔 일이야?
이모! 이모, 이모!
잠깐만요.
예.
뭐 줄까?
이거 말린 거잖아.
얼마나?
아, 덜 말랐어?
언제 쓸라?
아니, 우리 그냥 구워 먹을 건데, 저기가 꼬지 안 달린 걸로.
안 달린 걸로 줄게.
예, 예.
얼마나?
우리 항상 가져가잖아. 10마리씩.
10마리만? 금방 갖고 올게.
예. 예. 즉, 얼마 오래 걸려요?
아, 금방 와.
금방? 여기는 양동시장. 코로나 너는 누구냐? 코로나 시대. 이 또한 지나가리라. 손 세정하고 가세요. 지현이네. 이렇게 양동시장이 깔끔해졌어요. 저는 양동시장을 많이 이용을 하니까. 어째 두 분이 나란히 계시네요, 오늘. 사장님이랑.
시간 갖고 왔어.
백신 맞으셨어요? 뭐 아프신 데는 없어?
응, 아직은.
그러면 저기는 드셨어요?
진짜 먹고.
그 뭐지?
타인네도 좀 먹고 응, 먹었어.
타이레놀.
가기 전에 먹고. 이제 또 얼마치?
예. 맛있게 무쳐졌죠?
응.
2만 원. 집에서 무치면 좋은데.
아이고, 누가 이 여름에 먹었어.
응?
아이고, 무치려면 한두 가지가 들어간가?
그러니까 이모가 맛있게 무치니까 항상.
응.
홍어는 어디 거래요?
아르헨티나.
어?
아르헨티나.
아르헨티나?
어. 나 지금 가서는 영양제 한 대 맞고 올라고.
열나려고 해요?
영양제 하나 맞고 올라고.
영양제 맞으시려고?
어저께 일을 너무 많이 하고. 피곤해. 내일이 더 아프다고 그래. 그래서 가지고 때가 맞은 데는 때가 깜짝깜짝 한가?